자, 우리 체계도 이론을 이제 문제를 풀면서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자, 정비법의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정비구역 지정으로 넘어가는 그 내용을 문제를 다섯 문 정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정비계획은 세부적으로 지시하는 계획인데, 자, 포함될 사항이 아닌 것은 정비계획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사항이 아닌 건데, 자, 우리 정비 예정구역에다가 정비계획을 만들죠. 우리 앞에 이론 강의할 때 홍은동이면 홍은동 정비 예정구역이라는 데가 발표가 나오면 그 예정구역으로 들어가서 정비계획을 만들 때 정비구역의 면적 같은 거, 명칭 같은 거 확정하게 돼 있죠. 그다음에 홍은동 그 정비계획을 만들 때는 그 안에다가 도시계획설, 공동이용설을 어떻게 만들 건지, 홍은동 예정구역에다가 도시계획설 같은 도로나 공원, 또 공동이용설을 어떻게 만들 건지, 그리고 건폐율, 용적률, 높이를 확정하는 계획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분양 대상자의 주소와 성명은 저 뒤에 가서 관리처분 계획에 들어가는 거니까 요거는 정비계획하고 성격상 안 맞습니다. 자, 분양 대상자 이런 것들은 관리처분 계획이라는 저 뒤에 가서 만드는 계획이다. 조합원들한테 누구한테 분양을 할 거냐, 조합원 분양 대상자가 누구냐, 이런 것들은 관리처분 계획 사항이니까 세부적으로 지시하는 계획하고는 안 맞습니다. 정답이 오 번. 자, 정비계획의 입안, 정비구역 지정으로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자, 우리 서울특별시 광역시 아래 구청장 등은 정비계획을 자기가 만들어서 서면 통보, 주민설명회 삼십 일 주민공람을 해서 지방의 의견까지 듣고 이를 첨부해서 특광한테 정비구역 지정 신청이다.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구청장은 특광에게 정비구역 지정 신청. 반면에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이나 군수는 자기가 직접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정비구역을 직접 정하게 돼 있다. 지정 신청하는 게 아니라 구청장인 특광한테 지정 신청을 해서 정비구역 지정이 되는 거고, 세종시와 제주도와 시군은 제가 직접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정비구역을 직접 정한다. 그래서 여기는 기역 같은 경우는 서울특별시나 광역시 아래 구청장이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정비구역 지정 신청이고, 다른 관청들은 서울시와 광역시가 아닌 세종자치시, 제주도, 시군은 자기가 직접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정비구역을 직접 정한다. 자, 정비계획의 입안 시까지 지났는데도 정비계획이 안 만들어지면 토지등 소유자가 정비계획을 만들어 달라고 제안을 하는 거지, 이게 해제 사유가 아니에요. 아까 해제는 삼 년, 이 년, 이 년, 삼 년 그렇게 나와야 해제가 되는 거고, 정비계획 입안 시가 지난데도 정비계획을 안 만들면 정비계획을 만들어 달라고 토지등 소유자가 입안권자 같아가서 제안할 수 있다. 자, 리을번. 자, 틀렸죠. 디귿번. 국토부 장관은 투기 수요를 방지하기 위해서 정비 예정구역 단계나 정비계획 단계에서 건물의 건축과 토지 분할을 제한할 수 있다. 삼 년 정도 이내로 제한하고 일 년 연장할 수 있다. 사전 제한. 자, 사전 제한 대상은 건물의 건축과 토지 분할을 제한하는 거지 형질 변경을 제한하는 게 아닙니다. 건물의 건축과 토지 분할을 해서 소유자를 늘리는 행위를 미리 하는 사람들, 정비구역 지정 앞 단계인 정비계획 단계에서 미리 하면 사전에 제한을 거는데 토지 형질 변경이 틀렸어요.
자, 우리 정비구역 지정권자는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군수 여섯 명이 정비구역을 정할 때는 심의를 거쳐야 된다. 맞죠? 자, 틀린 거는 지금 디귿, 리을이 틀렸고 맞는 거는 세 개네요. 이렇게 맞는 거 옳은 걸 모두 찾으면 세 개가 되겠죠? 옳은 걸 모두 찾는 거는 답이 세 개. 삼 번. 자, 이번 정비구역 안에서 시장군수 등한테 허가를 받는 것도 있고 허가 안 받는 예외도 있었죠. 자, 우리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게 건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건물 짓고, 물건 쌓고, 토토토에다가 건물의 용도 변경 추가하고 종목의 벌채를 추가해서 일곱 개, 건물 짓고 물건 쌓고 토토토에다가 용도 변경 추가, 종목의 벌채와 식재를 추가한다. 자, 그런데 관상용 종목의 임식재는 허가 안 받는 것으로 봐야 되겠죠. 예, 경작지에서 임식재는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요건 빼고, 관상용 종목의 임식재는 허가 안 받는 행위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재해복구, 농림수산물 생산용 간이공작물, 관상용 종목의 임식재는 허가 안 받는 거니까 허가 안 받는 건 요게 일 번이 답이네요. 자, 공작물 설치는 허가받는 원칙, 토지분할도 허가받는 원칙이에요. 건물의 용도 변경, 절토, 성토, 정지, 포장은 토지 형질 변경이니까 허가 받아야 되는 원칙이고 일 번 허가 안 받는 겁니다. 이렇게 허가 받는 거 원칙에다가 허가 안 받는 거 섞으면 이걸 찾을 줄 아셔야 돼요. 시험 문제에서 몇 번 나왔던 것들입니다. 자, 사 번은 구청장 등이 특광, 특별시 광역시장한테 정비구역에 해제 요청을 넣어서 의무적으로 해제하는 사유가 아닌 것은, 자, 여기 보니까 이 년 나왔고 삼 년 나왔으니까 뭐 삼 년, 이 년 동안 다음 절차 진행을 못하면 정비구역을 구청장이 특광한테 해제 요청을 넣어서 의무적으로 해제해야 된다. 자, 우리가 추진위원회 승인해서 조합설립 인가 신청으로 가는 건 이 년이 맞죠? 아까 그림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돼요. 조합설립 인가에서 사업시행 인가로 가는 건 삼 년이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 번에 재개발, 재개발 사업에서 정비구역에서 추진위원회 승인 신청하는 거 이 년이고, 요 기본계획에서 좀 순서가 왔다 갔다 하지만 기본계획에서 삼 년이 되는 날까지 정비구역 지정 신청으로 가야 된다. 이거 맞죠? 삼 년, 뭐 이 년 다 맞는데 이거 사 년이 아니라 오 년입니다. 오 번에. 자, 토지등 소유자가 이게 재개발 사업을 하는 거예요. 이십 명 미만이라서 조합을 안 만들고 토지등 소유자가 할 때는 추진위원회와 조합이 없기 때문에 토지등 소유자가 정비구역 지정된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 신청, 요즘 지어졌는데 사업시행 인가 신청으로 바로 이 년 안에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 년. 여기, 여기가 사업시행 인가 신청입니다. 좀 지워졌는데 토지등 소유자가 직접 조합 안 만들고 할 때는 정비구역 지정고시가 되고 나서 오 년 안에 사업시행 인가 신청으로 가야 된다. 오 년. 교재에 보시면 다 있을 겁니다. 답이 이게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임의적으로 해제할 수 있는 사유. 자, 우리가 보시면 추진위원회 구성되기 전에는 토지 등 소유자 백분의 삼십이죠. 백분의 삼십 이상이 해제 요청을 하면 정비구역을 해제할 수 있다. 그리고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거나 조합이 설립되어 있을 때는 과반수 동의로 해제 요청을 하면 해제를 할 수도 있다. 백분의 삼십 과반수가 맞습니다. 임의적 해제. 자, 이 앞에 문제는 의무적 해제입니다. 의무적 해제는 뭐 이 년, 삼 년, 그 다음에 삼 년, 이 년 이렇게 오 년 이렇게 기간이 나오는 거는 몇 년 안에 뭐를 해야 된다. 다음 절차를 의무적 해제 사유고, 절차를 진행 못하면 백분의 삼십 이상의 해제 요청, 추진위원회 구성되기 전 단계에 있어요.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었거나 조합 설립 단계까지 왔을 때는 과반수가 동의해주면 정비구역을 해제할 수도 있다. 답이 이 번이겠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이렇게 문자로 우편 주소 같은 거 알려주시거나 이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관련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열심히 봐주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